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잘 오셨습니다. 인도네시아에서 오시고 해외에서 많이들 오셨는데요. 오늘 내용은요, 애터미 사업의 성공뿐만 아니라 특히 자녀를 가지신 분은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매우 심플한 내용인데 가장 파워풀한 내용입니다. 자녀 교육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문제예요. 자, 마인드셋이라고 하는 이런 굉장히 중요한 이론인데요. 이게 안젤라 덕워스 박사인데 과거에 인간의 일생을 결정짓는 게 뭐냐? 어떤 한 인간이 태어났을 때 이 인간이 도대체 일생을 어떻게 살아갈 건지를 뭘 보면 알 수 있느냐 하는 게 과학자들의 의문이었어요. 맨 처음에 그것이 IQ다. IQ만 보면은 이 인간이 영광스러운 삶을 살아갈지 바닥을 헤매다 그냥 죽을지 알 수 있다. 이렇게 봤어요. 근데 그 78년간의 실험이 어떻게 됐어요? IQ는 인간의 일생을 설명하는데 아무 관계도 없다. 그 결론을 내렸어요. 자, 그러니까 이제 후속 학자들이 그러면 도대체 인간의 사회적 성공을 뭘 보면 알 수 있을까? 이분이 찾아내는 게 grit이라는 거예요. 열정과 끈기, 이것이 인간의 일생을 결정한다. 광범위한 10년간의 연구 끝에 모든 부분에 다 적용된다. 여기서 말하는 것은 모든 직업, 모든 일에 공통적으로 작용하는 성공 변수가 뭐냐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찾아내는 게 이것이었어요. 그래, 열정과 끈기예요. 열정과 끈기. 아주 자기 인생을 물고 늘어지는 끈기가 있는 사람은 뭘 해도 성공한다는 거예요. 여러 가지 실험으로 이게 또 많은 학자들이 연구한 결과 맞다야, 맞다. 이것을 대체할 만한 다른 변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문제는 뭐야, 이제? 어떻게 내 자녀의 열정과 끈기를 불러일으킬 것인가? 그게 문제죠. 어떻게 내 파트너의 열정과 끈기를 불러일으킬 것이냐? 이게 문제예요. 그래서 찾아낸 게 이분의 mindset theory입니다. 이게 지금 스탠퍼드 대학 심리학 교수인데 캐럴 드웩이라는 분인데 성공 후 새로운 심리학, 마인드셋 이론, mindset theory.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정신구조, 생각의 틀, 사고 구조, 사고 방식, 마음의 태도 말이에요. 그래서 드웩 교수가 바로 이 앞에 안젤라 덕워스 교수가 테드 연설에서 많은 미국의 학부모들이 질문을 했어요. 그럼 도대체 grit이 인생의 한 인간의 일생을 설명하는 가장 중요한 변수라는데 그럼 도대체 grit을 어떻게 증진시키는 거요? 당연하죠. 강의를 듣는 사람들은 안젤라 덕워스 박사의 대답은 나도 모르겠어. 그러나 지금까지 내가 본 이론 중에 가장 강력한 것은 마인드셋 이론입니다. 딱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마인드셋 이론이 아주 센세이션을 일으키게 됩니다. 자, 다음 이게 무슨 말이냐. 자, 마인드셋을 두 개로 나눕니다. 하나는 뭐예요? Growth mindset, 성장형 마인드셋이고, 또 하나는 fixed mindset이에요. 이거 이렇게 나오는 것은요, 광범위한 연구와 실험을 거쳐서 맞다고 하니까 이렇게 나온 거예요. 자, 성장형 마인드셋은 뭐예요? 인간의, 한번 읽어봅시다. 재능과 능력은 훈련, 노력, 훈련, 학습, 교육, 인내를 통해 발전될 수 있다고 믿는 마음의 틀. 이들은 모든 사람이 열심히 노력한다면 똑똑해질 수 있고 성공할 수 있다고 믿는다. 이게 간단하죠? 부모한테 유전자를 잘못 받아가지고 머리가 돌이다, 그렇게 생각한 거하고 내 노력이 부족하구나 그렇게 생각한 거와 전혀 인생을 다르게 산다는 거예요. 요게 바로 이제 fixed mindset 그거예요. 인간의 기본적인 능력, 지능, 재능 등은 타고났다. 이건 타고났다. 그러니까 나는 해봐야 별 볼 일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fixed mindset이에요. 이 두 개의 마인드셋을 가지고 이제 실험을 시작합니다. 미국에 가면은 그 브로드웨이 저 끄트머리에 그 흑인들이 모여 사는 할렘이라는 데 있죠. 할렘. 그 다음에 저쪽에 외곽에 브롱스 이런 데가 있어요. 그리고 애터미 그 지사가 있는 시애틀에 가면 인디안 보호구역이 있어요. 인디안 보호구역. 시애틀이라는 말도 인디안 추장의 이름입니다. 위대한 추장의 이름이 시애틀이에요. 자, 그런데 뉴욕 할렘의 한 유치원, 이 교수들이 가서 실험을 하는 거예요. 이 유치원, 할렘 그 유치원이 어때요? 가보니까 연필 잡을 줄도 몰라. 이 얘들이 연필을 평생 한 번도 안 잡아봤어. 왜? 부모들이 전부 건달들인데 언제 연필을 잡아봐요? 그런데 이 교수팀이 가서 바로 마인드셋을 성장형 마인드셋으로 바꿨습니다. 거의 1년 걸렸어요. 1년. 다시 말하면 너희들은 열심히 하면은 머리가 좋아지고 똑똑해지고 사회적으로 성공할 수 있다는 걸 계속 가르쳐 준 거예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1년 만에 전국 성취도 시험에서 상위, 미국에서 상위 5%면 굉장한 겁니다. 이렇게 됐어요. 근데 요 뉴 사우스 브롱스 여기는 더 했어요. 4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그렇게 마인드셋을 바꿔줬더니 어떻게 됐어요? 수학시험에서 1등을 해버렸어요.
근데 더 아주 희한한 것은 시애틀에서 일어났어요. 이 인디안 보호구역은요, 미국에서 캐나다하고 미국은 인디안들을 보호한다는 의미로 평생 아무것도 안 해도 먹고 살 수 있도록 지원을 해줍니다. 아무것도 안 해도. 그리고 카지노 이런 것은 전부 인디안만 하도록 돼 있어요. 카지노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어때요? 아무것도 안 해도 먹고 사니까 밥만 먹고 살면 될 텐데 마약을 먹고 살아가지고 이게 지금 문제가 심각하단 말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학력이 엉망진창이에요, 그 인디안 보호구역이. 그런데 시애틀에 가면은 마이크로소프트 본사가 있어요. 빌 게이츠. 아니, 천재들이 모여 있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본사도 시애틀에 있고 보잉 본사도 시애틀에 있고 시애틀에가 뭐가 많아. 근데 요 인디안 보호구역 애들이 마이크로소프트 자녀들을 뛰어넘었어요, 수학시험이. 이렇게 큰 위력을 발휘한 거야. 근데 뭐 여러 군데 실험의 결과 마인드셋만 바꾸는 것으로도 그 인간의 일생을 아주 영광스럽게 만든다는 걸 알아냈어요. 자, 이제 문제는 이거예요. 이게 아무것도 아닌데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인간의 일생을 결정한다는 게 여러 연구와 실험에서 증명됐어요. 뭐냐면은 재능 칭찬을 하면은 그 인간의 일생은 망가진다는 겁니다. 뭘 해야 돼? 과정 칭찬이야. 어우, 또 열심히 했네? 너 수고했구나. 그 과정, 그 결과를 칭찬하는 게 아니고, 어휴, 너 굉장히 열심히 했네? 조금 더 열심히 하면 더 좋은 성과가 나올 것 같은데? 이게 과정 칭찬이에요. 재능 칭찬을 하면 어떻게 되는가 하는 실험이 계속됩니다. 예를 들면 요 지금 신사분한테 그 보니까 천재 같으신데요? 이렇게 되면 계속 얘기해주면 이분은 어때요? 자기가 천재로 착각합니다. 착각해서 착각은 자유니까 하든가 말든가 상관없는데 이분은 도전을 안 해요. 절대로 안 해요. 왜냐하면 도전했다 실패하면 천재인 줄 알았더니 바보네? 이 말을 듣기 싫어서 안 하는 거예요. 안 해요. 그래서 얘들한테 너는 머리가 좋아 그러면 얘는 반드시 자기가 할 수 있는 일만 한다는 거예요. 자기가 도전해서 실수하는 일은 절대로 안 해요. 왜? 새끼 머리 좋은 줄 알았더니 바보네. 그 말 듣기 싫어가지고. 과정 칭찬을 해주면은 계속 열심히 한다는 거예요. 지금 어떤 문제가 발생했냐면요, 뉴욕 초등학교에서 실험을 합니다. 이 학생들에게 아주 쉬운 수학 문제를 줬어요. 그 누구나 다 풀어. 다 푸는데 쉬운 수학 문제. 근데 절반의 학생들에게는 쉬우니까 다 풀었을 거 아니에요. 와, 너 천재인데? 어떻게 이걸 다 풀었지? 근데 절반의 학생들에게는 너 어제 공부 열심히 했구나. 어우, 수고했다. 아, 너 열심히 했네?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러고는 이제 문제의 난이도를 올려, 올려, 올려. 그래서 조금 더 어렵게 했더니 천재라고 생각하는 애들은 점수가 훨씬 떨어져. 왜냐하면 풀어보니까 못 풀겠거든. 그러니까 포기하고, 그래서 설문을 했어요. 요 과정 칭찬을 해준 애들은 못 풀면 내가 공부를 더해서 풀겠다. 그런데 재능 칭찬을 해준 애들은 내가 컨닝을 해서라도 답을 맞추겠다. 이렇게 나왔어요. 왜? 자기가 바보라는 소리를 듣기가 싫어. 듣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아주 최고로 어려운 문제를 줬는데 과정 칭찬을 받은 애들은 그걸 도전적으로 풀기 시작해요. 어우, 과정 도전적으로 풀면은요, 요즘 4차 산업혁명은 뇌과학이 발전하죠. 뇌가 발전합니다. 뇌에 새로운 신경회로망이 생겨서 뇌가 스마트해져요. 그러니까 얘들은 점점 성적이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재능 칭찬을 해준 애들은 학년이 올라갈수록 점수가 떨어져. 왜 그러겠어요? 도전을 안 해. 자기가 할 수 있는 것만 해. 자기 능력을 벗어난다 싶은 것은 도전을 안 해. 왜? 이거 실수하면 날 바보라고 할 거 아닌가? 내가 천재인데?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우리는 그런데 전부 다 과정 칭찬을 합니다. 그렇죠? 아이가 태어나서 우리 손자들 보면은 맨 처음에 눕혀놓으면 하루 종일 그대로 있어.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뒤집기 시작해. 지가 뭐 저 혼자 뒤집어가지고 난리야 울고 이제 보니까 고개 아파 죽겠거든. 이게 엎어져가지고. 그럼 부모들이 뭐라 그럽니까? 야, 이 새끼야, 왜 쓸데없이 뒤집어? 안 그래요? 와, 뒤집었구나 그러고 막 좋아서 난리야. 그러다가 이제 기기 시작해. 그러면 또 할머니, 할아버지, 부모들 그냥 긴다고 막 꼭 자기 손자만 기는 것처럼 그냥 난리를 쳐. 난리를 쳐요.
그러다가 이제 겨우 이렇게 하다가 일어서면 그때는 집안이 뒤집어져. 일어섰다고 말이야. 다른 놈들은 다 누워있는데 지 아들만 일어선 것처럼 난리를 쳐, 난리를. 그러고 거기서 온갖 가정을 다 해. 다른 애들은 말이야, 응? 10개월 돼야 일어서는데 이놈은 8개월 만에 일어서가지고 말이야, 엄청나게 똑똑한 놈이라고 이제 막 저기 난리를 쳐. 그러다가 걷기 시작해. 근데 이 과정까지 얘가 넘어지는 게 평균 3,000번이랍니다. 3,000번을 넘어지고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래서 유명한 사회 현자들이 그럽니다. 당신은 이미 3,000번 넘어졌다 일어났는데 한 번 넘어진 것 가지고 뭘 그렇게, 응? 좌절을 하느냐. 그런 말을 하는 게 바로 3,000번 일어나서 겨우 걸은 거야 지금. 그 과정 칭찬을 계속 해줘야 돼요. 자, 이게 실험적으로 나와 있는 책이 이 책입니다. 혹시 실수해가지고 보신 분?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그 말은 많이 들어봤죠? 자, 이게 뭐냐면은 이게 켄 브랜차드라는 분이 있는데요. 이분은 대단한 학자이면서 베스트셀러 작가입니다. 학자예요. 굉장한 경영학 이론을 만들어낸 리더십에 대한 그런 학자입니다. 그런데 휴가를 받아가지고 자기 친구가 그 범고래 쇼를 하는 데가 있으니까 자네 한번 가보게 그랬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학자가 전혀 마음이 내키질 않아. 범고래가 쇼한다는 게 그리 말이 되냐? 그 말의 쇼지. 왜냐하면 범고래가 영어로 킬러 웨일이거든요. Killer whale. 영어로 이름이 무시무시하죠. 예, 킬러 웨일이. 그러니까 바다에서 가장 먹이사슬의 상위에 있는 게 범고래예요. 가장 포악하고. 근데 왜 이게 상위에 있느냐? 사냥을 혼자 안 해. 그 떼거리가 사냥을 해. 그러니까 어떤 놈도 견뎌낼 수가 없어. 그렇게 상위 포식자예요. 그러면 야, 어떻게 범고래가 쇼를 한다는 말이냐? 그래서 그러나 휴가니까 가족하고 같이 캘리포니아에 그 해양박물관을 간 거예요. 갔는데 이분이 범고래가 이렇게 하는 걸 보고 역시 학자니까 영감을 얻은 거예요. 먹이사슬의 최상위에 있는 저 사나운 범고래를 저렇게 훈련시킬 수 있다면 어떤 인간도 훈련시킬 수 있겠네? 이렇게 된 거예요. 이 사나운 포식자를 저렇게 훈련시킬 수 있다면, 그렇죠?
그래서 이제 거기에 전문가들하고 책을 쓴 게 웨이단이라는 책입니다. 고래도 할 수 있다. 여기에 가장 중요한 게 과정 칭찬이에요. 자, 그러니까 재능과 지능은 스스로 발달시킬 수 있다. 요 뇌과학이 발전하면서 사실이라는 게 늘어났어요. 재능과 지능은 고정된 것이 아니라 아이들 스스로 발전시킬 수 있다. 발달시킬 수 있다. 자, 1만 시간의 법칙 많이 들어보셨죠? 1만 시간을 특정한 일에 몰입하면 세계적인 인물이 될 수 있다는 게 1만 시간의 법칙이에요. 근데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회사에 10년을 근무해도 고놈이 고놈이야. 10년을 근무했으면 세계적인 인물이 돼야 되는데 안 된다 이거야. 근데 이 학자들이 한 말은 1만 시간을 그냥 꾸역꾸역 있으면 세계적인 인물, 뛰어난 능력을 갖는다는 게 절대로 아니에요. 바로 성장형 마인드셋을 가진 경우에만 그렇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 뭐라고 그랬어요? 1만 시간을 투입하면 전문가가 될 수 있다고 하는데 이건 법칙이에요. 법칙이니까. 그것은 단순히 1만 시간을 투입하는 것이 아니다. 뭐예요? 1만 시간 동안 자신에게 익숙해져 자신이 요령을 부릴 수 있는 편안한 상태에서 벗어나서 매진하는 것이다. 다시 말하면 자기가 지금까지 해왔던 방법으로 하면 마음이 그렇게 편하고 쉬워요. 그렇게 해가지고 그건 1만 시간이 아니라 10만 시간을 해도 그만한 그 꼴이라는 거예요. 계속 새로운 지식, 새로운 경험을 추구하면서 도전해 나가면서 1만 시간을 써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그건 세계적인 능력을 갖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고정형 마인드셋을 가지고 있어가지고는 1만 시간이 아니라 100만 시간을 일해도 그만한 그 꼴이라는 거예요. 계속 도전해요. 이거 똑같은 겁니다. 성장형 마인드셋을 가지면 계속 새로운 것에 도전을 해. 고정형 마인드셋을 가지면 자기가 할 수 있는 것만 해. 도전을 안 해. 왜? 바보라는 소리를 듣기 싫어서. 듣기 싫어서. 그럼 어때요? 계속 새로운 지식과 경험을 쌓고 새로운 도전을 해가면은 뇌의 신경회로망이 새로 생기면서 강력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럼 머리가 좀 스마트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1만 시간의 법칙, 1만 시간을 그렇게 하고 나면 이 사람은 무슨 일이든지 할 수 있게 돼요. 지금까지 자기에게 익숙한 일을 편안한 방법으로 계속해도 그건 아무 소용이 발전이 없다는 거예요. 그건. 이게 지금 마인드셋 이론이에요. 마인드셋이에요. 그러니까 성장형 마인드셋을 가진 아이들은 도전적으로 일하면서 굉장히 좋아하더라는 거예요. 어려운 문제를 풀면서 아, 내 머리가 좋아지고 있구나, 그렇게 느낀다는 거예요. 어? 그런데 고정형 마인드셋을 지능이나 능력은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유전자에 의해서 결정되고 나는 아무리 노력해도 능력이 크지 않는다 라고만 생각하는 애들은 머리가 스마트하지 않는 거예요. 왜? 새로운 신경망이 생기지를 않고 회로망이 강력해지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자, 다음 아주 수천 년 전에, 2000년도 전에 세네카가 한 말입니다. 운명은 누가 결정한다고요? 자신이 결정, 자신의 마음으로부터 나오는 것이다. 이때는 무슨 뭐 뇌과학이 발전한 것도 아니고 심리학이 있었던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런 현자들은 다 알고 있었어요. 운명은 외부에서 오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우리 자신의 마음으로부터 비롯되는 것이다. 이 마인드셋입니다. 마인드셋이야. 마인드셋으로부터 비롯되는 것이다. 나약한 마음, 게으른 심성, 부정적인 습관이 나쁜 운명을 낳고 용기와 지혜, 남을 돕는 이타성, 긍정적인 습관이 좋은 운명을 낳는다. 이거 정확하게 맞아요. 정확하게. 그래서 우리가 정직하고 선하게 하라. 신사숙녀가 되라. 신사숙녀가 안 되고 성공하기도 어렵지만은 성공해도 존경 못 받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망해요. 망해요. 자, 누굽니까? 에디슨이죠? 에디슨은 엄청난 문장가입니다. 엄청난 지식인이에요. 에디슨이 쓴 평생 쓴 노트가 지금도 있어요. 3,400권이에요. 잘 때도 항상 전등하고 이걸 놔두고 자기 놔두고 생각나면 바로 적었어요. 에디슨은 그렇게 했습니다. 자, 그래서 뭐라고 그랬어요? 천재는 99%의 땀, 노력과 1%의 영감으로 이루어진다. 이걸 잘못 해석하면 안 됩니다. 에디슨의 기자가 물었어요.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인간이 99% 노력하는 것은 당연한 거 아니냐. 가만히 있어 되는 일이 어딨냐. 그런데 아무리 99% 노력해도 1% 영감이 없으면 발명 못한다. 그건 무슨 말이에요? 물을 99도까지 끓여도 1도가 부족하면 그 물은 끓지 않는다. 그런데 에디슨이 말하는 건 뭐냐면은 이 1%의 영감이라고 하는 것도 가만히 있는데 화장실에서 갑자기 생각났다 그런 법이 없다는 거예요. 이게 어떤 사람은 화장실에 가면 good idea 떠오른다고 화장실로 가는 사람이 있는데 그렇게 안 된다는 거예요. 이 1% 영감도 99%의 노력이 있어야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자, 그래서 조금만 더 하라. 이거 앤드류 카네기죠? 조금만 더 하면 어떻게 되는가 봅시다. 하루에 1% 더하면 365일이면 37.8배를 할 수 있어. 1% 덜 하면 어떻게 돼요? 0.01로.
이게 성공의 비결이에요. 자, 다음 이제 결론으로 갑니다. 예, 태도, 마인드셋이에요. 태도는 마인드셋입니다. 마인드셋이 중요합니다. 내 마음을 어떻게, 이건 부모로부터 받은 유전자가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결정해요. 내가. 자, 그래서 결론. 결심은 빠를수록 좋습니다. 빠를수록. 두 번째 뭐예요? Do together. 함께 하라. 결코 혼자. 자기가 똑똑하다고 하는 인간치고 애터미 사업에서 성공하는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못합니다. 절대로 못해요. 성공 못해요. 자, 세 번째 뭐예요? Do urgent. Burning desire. 불타는 욕망, 불타는 열망으로 하라. 이게 패션입니다. Do not give up. Do not give up. 절대로 포기하지 마라. 그러니까 애터미 사업에서 실패란 포기했을 때 실패하는 겁니다. 실패란 포기하지 않으면 실수는 하지만은 실패는 아직 안 한 거예요. 자, 3년, 5년 후에 모두 star master, royal master가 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